37, 8렙쯤 만나게 되는 흐니르는 사실상 특별한 공략법이나 특이사항이 별로 없습니다. 화면 왼쪽에 적혀져 있는 준비사항은 이전 보스전이랑 거의 동일하니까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37렙에 전투력 한 11,000 조금 넘은 상태에서 한 3번 정도 try해서 깼던 것 같습니다. 주의사항 한 가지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까 그 부분만 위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보스도 떨어져서 뭔가 전투를 하는 게 별로 이득이 없습니다. 그냥 가까이 붙어서 해주시면 좋고요. 가능하면 두 발 사이에 있으신 게 여러가지 컨트롤하기 좋습니다. 컨트롤이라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직진 공격이 있는데 그 스킬만 그냥 다리 사이를 통과해서 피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저게 선 delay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저걸 보고 피하기는 힘들고요. 그냥 다리 사이를 왔다 갔다 미리 움직이시면서 저 스킬이 나오는 거를 피해 주셔야 됩니다. 지금처럼 가만히 서 계시다가 미리 움직이시면 피하실 수 있는데요. 가장 피하기 어려운 스킬이 방금 보셨던 저 밟는 스킬입니다. 저 밟는 스킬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저 직선 공격까지 맞으면 피가 한 500에서 많게는 한 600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 연타 공격을 절대 맞지 않도록 혹시나 밟히셨으면 최대한 빨리 저 다리 사이를 통과해서 다음에 이어지는 연속 공격을 안 맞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초반에는 적당히 맞아도 피를 회복할 만한 여유가 생기고요. 저 보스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녹색 네모칸 광폭화가 걸립니다. 그 광폭화가 걸린 순간부터 그때부터 좀 더 집중해서 스킬을 안 맞도록 잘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 광폭화 걸렸죠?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. 이때부터는 한 대 한 대 맞는 게 굉장히 데미지가 크고요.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밟는 스킬에서 이어지는 저 직선 공격까지 맞아주시면 사실상 클리어가 좀 힘들다고 보실 만큼의 큰 데미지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저 스킬만 좀 잘 피해주시면 사실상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컨트롤이나 어려움 없이도 그냥 깨실 수 있습니다. 지금처럼 밟혔으면 최대한 빨리 움직여서 이렇게 그 다음 스킬을 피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해주시면 제가 봤을 때 한 11,000 중간 정도의 전투력만 되신다면 흐니리를 잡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 다음 보스부터가 오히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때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흐니리는 이렇게 잘 통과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